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와 돈의 본질을 파헤치는 채널, 부의 시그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통장에 찍힌 숫자, 그게 정말 여러분의 부를 증명할까요? 만약 오늘 이 영상의 지혜를 통해 부의 진짜 의미를 깨닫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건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여러분의 경제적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약속이 될 겁니다. 우리는 아주 오랫동안 부에 대한 위험한 거짓말에 속아왔습니다. 이 거짓말은 우리 문화와 사회에 너무 깊이 뿌리내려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히 의심조차 하지 않죠. 그 거짓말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당신의 은행 계좌에 찍힌 숫자가 성공의 최종 척도다 라는 믿음입니다. 그 숫자가 충분히 크기만 하다면 당신은 인생이라는 게임에서 승리한 것이라고요. 하지만 인류의 경제사와 수많은 개인의 역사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한 나라 전체보다 더 많은 돈을 가졌지만 결국 무력해지거나 파산하거나 역사 속에서 잊혀진 사람들의 이야기 말이죠. 반대로 평생 막대한 재산을 손에 쥐어본 적은 없지만 훨씬 더 견고하고 영속적인 것, 바로 가치를 쌓아올린 사람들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시장이 무너지거나 화폐가 휴지 조각이 되어도 결코 증발하지 않는 그런 진짜 가치 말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부와 가치의 차이점을 이해하게 된다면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못된 목표를 향해 필사적으로 달려가고 있는지, 그리고 왜 그 경주가 거의 항상 패배로 끝나는지를 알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인류 역사상 가장 화려했던 궁정 중 하나인 루이 14세 시대의 프랑스로 시간여행을 떠나면서 이 거대한 환상의 껍질을 벗겨내 보겠습니다. 1700년대 초 태양왕 루이 14세는 베르사유 궁전을 유럽 사치문화의 중심지로 만들었습니다. 궁전 전체가 금박, 대리석 기둥, 정교하게 꾸며진 정원으로 뒤덮여 있었죠. 이건 그야말로 보여주기식 부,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flex 문화의 원조였습니다. 당시 귀족들은 자신의 지위를 과시하기 위해 전 재산을 쏟아부었습니다. 중국산 비단을 수입하고 식민지에서 설탕을 들여오고 보르도산 와인을 마셨죠. 인스타그램에 올릴 명품을 사기 위해 영끌하는 요즘 우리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프랑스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부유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그 부는 너무나도 깨지기 쉬운 유리와 같았습니다. 국가 경제는 전쟁에서 약탈한 전리품, 식민지 착취, 그리고 막대한 빚에 의존하고 있었죠. 세금은 대부분 가난한 농민들에게 집중되었고, 정작 돈이 많은 귀족과 성직자들은 세금을 거의 내지 않았습니다. 루이 14세가 대륙 전체를 현란한 사치로 눈부시게 하는 동안 그 밑바닥의 금융 시스템은 서서히 썩어 문드러지고 있었습니다. 시간을 조금 앞으로 돌려 1700년대 초반 스코틀랜드 출신의 금융가 존 로가 프랑스의 재무총감이 되어 이 문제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그의 해결책은 바로 종이 화폐와 미시시피 회사라는 주식회사였죠. 처음에는 마법처럼 보였습니다. 사람들의 재산이 종이 위에서 몇 배, 몇십 배로 불어났습니다. 귀족들과 상인들은 평생 상상도 못했던 속도로 부가 증식하는 것을 보며 환호했죠. 하지만 이것은 진짜 가치가 아니었습니다. 미시시피 회사의 수익은 부풀려졌고 미국 루이지애나에 있다는 회사의 땅은 과대 광고였죠. 결국 1720년 사람들의 신뢰가 무너지자마자 그 많던 종이 위의 부는 하룻밤 사이에 신기루처럼 사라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상 최초의 거대한 주식 버블 중 하나인 미시시피 버블입니다. 빠른 돈이라는 환상을 좇았던 사람들은 모두 파산했습니다. 반면 토지나 생산 설비 혹은 자기만의 기술처럼 실물 자산을 보유했던 사람들은 이 폭풍을 견뎌냈습니다. 이것은 근대 유럽 역사에서 겉으로 보이는 부와 내재적 가치의 차이를 보여준 가장 명백한 초기 사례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이 패턴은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1920년대 미국 투자자들은 주식시장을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편도 엘리베이터처럼 여겼습니다. 자동차, 라디오, 마천루가 끝없는 진보의 상징이었죠. 은행가와 투기꾼들은 빚투를 통해 허공에서 부를 창조했습니다. 하지만 1929년 대공황이 닥쳤을 때 그 부는 순식간에 증발해버렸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식량을 재배할 수 있는 농장, 필수품을 생산할 수 있는 공장, 그리고 사람들의 영원한 필요를 해결해주는 사업체처럼 여전히 쓸모를 가진 자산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프랑스에서 무시당했던 교훈이 미국에서 또다시 무시된 것입니다. 돈은 가치에 대한 청구권일 뿐 가치 그 자체가 아니라는 사실 말입니다. 만약 그 근원적인 가치가 사라진다면 돈은 무의미한 종이조각이 될 뿐입니다. 여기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부라고 부르는 것들의 대부분은 매우 취약합니다. 주식의 가격은 보장된 생산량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책정됩니다. 부동산 가치는 벽돌과 시멘트 자체의 가치뿐만 아니라 금리와 시장의 심리에 따라 요동칩니다. 심지어 금융 시스템의 혈액인 화폐조차도 그것을 발행하는 기관에 대한 사람들의 신뢰만큼만 가치가 있습니다. 그 신뢰를 잃으면 부가 얼마나 빨리 먼지로 변할 수 있는지는 역사가 증명합니다. 1920년대 초 독일의 바이마르 공화국, 2000년대의 짐바브웨, 2010년대의 베네수엘라. 이 모든 경우에서 자국 통화로 재산을 측정했던 사람들은 알거지가 되었고, 실물 자산이나 국경을 넘나들 수 있는 기술을 가졌던 사람들은 번영의 일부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부가 단지 숫자라면 가치는 과연 무엇일까요? 가치는 금융 환경과 상관없이 생산하고 견디고 유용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가치는 당신이 거래할 수 있는 기술일 수도 있고 의지할 수 있는 인적 네트워크일 수도 있습니다. 필수적인 재화나 서비스를 창출하는 자산일 수도 있고 긴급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해주는 지식일 수도 있습니다. 가치는 시장이 공황에 빠졌을 때도 그 힘을 유지합니다. 화폐가 실패했을 때도 버텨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필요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회복력 강한 통화입니다. 이에 대한 가장 명확한 사례는 1980년대 일본의 경제 버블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버블의 정점에서 도쿄 황궁 아래의 땅값이 캘리포니아 전체의 부동산 가치보다 비싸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뉴욕의 록펠러 센터부터 하와이의 골프코스까지 해외의 유명 랜드마크들을 닥치는 대로 사들였죠. 서류상으로 일본은 막을 수 없는 경제 대국이었습니다. 하지만 1991년 버블이 터지자 수조 달러의 부가 증발했습니다. 기업들은 파산했고 주가는 폭락했으며 부동산 가치는 곤두박질 쳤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신가요? 마치 지금 서울의 아파트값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지만 일본이라는 나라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에게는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고도로 교육받은 노동력, 세계적인 수준의 상품을 만들 수 있는 제조업 기반, 그리고 정밀함과 품질을 중시하는 문화. 그것이 바로 가치였습니다. 이 가치가 고통을 막아주지는 못했지만 나라가 회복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 구분이 중요한 이유는 현대 금융 시스템이 끊임없이 부와 가치의 경계를 흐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혼란은 권력을 쥔 자들에게 이익이 됩니다. 정부는 국민들이 자신의 개인 경제의 회복 탄력성보다는 통장 잔고의 숫자로 성공을 측정하기를 바랍니다. 기업들은 고객들이 실질적이고 내구성 있는 기술이나 자산에 투자하는 것보다 최신 유행하는 금융상품을 좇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부를 가치와 혼동할수록 당신을 의존성의 순환에 가두기는 더 쉬워집니다. 고대 로마에서 가장 부유한 원로원 의원들은 거대한 토지를 소유했지만 그들의 진짜 힘은 도시가 의존하는 필수 자원, 즉 곡물, 올리브유, 와인을 통제하는 데서 나왔습니다. 수세기에 걸쳐 로마의 화폐인 데나리우스의 가치가 하락했을 때 동전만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구매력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농업 생산물, 광산 채굴권 또는 해운 선단과 같은 형태로 가치를 보유했던 사람들은 그들의 영향력을 유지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20세기 초인플레이션과 21세기 시장 붕괴에서 일부 사람들을 구했던 것과 동일한 원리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진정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지 못하는 이유는 가치를 쌓지 않고 부만 좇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축적에만 집중할 뿐, 이 부는 실제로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가? 무엇이 이 부를 뒷받침하는가? 라는 더 깊은 질문을 던지지 않습니다. 만약 당신의 재산이 전적으로 주가지수나 대기업 연봉이나 언제든 평가절하될 수 있는 통화에 묶여 있다면 당신은 스스로 생각하는 것만큼 부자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진짜 경제적 자유는 당신의 생계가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시스템의 지속적인 안정성에 의존하지 않을 때 찾아옵니다. 현대 시대에 이것은 당신의 투자를 다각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이 보유한 가치의 형태를 다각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경제 상황에서도 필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생산적인 자산을 소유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코딩, 건설, 식품 생산, 혹은 고압적인 환경에서의 문제 해결 능력처럼 항상 수요가 있는 기술을 마스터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공식적인 시스템이 흔들릴 때 기회나 보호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인간관계를 가꾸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종이 위의 부보다 오래 지속될 수 있는 가치의 형태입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부유해 보이는 것에 가장 집착하는 사람들이 종종 가장 취약해집니다. 역사는 호화롭게 살았지만 정작 시대의 흐름이 바뀌었을 때 기댈 수 있는 실질적인 가치가 없었던 엘리트들의 사례로 가득합니다. 18세기 후반의 프랑스 귀족들, 규제 변화 이후 제국이 무너진 20세기 초 미국의 강도 귀족들, 그리고 닷컴 버블이 터질 때까지 스톡옵션으로 부자였던 2000년대 초의 테크 백만장자들. 이들 모두는 부유했지만 어느 순간 더 이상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가치 없는 부는 모래성 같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에 진정한 도전과 기회가 있습니다. 부와 가치의 구분은 단순히 흥미로운 역사적 관찰이 아닙니다. 그것은 경제 폭풍에서 살아남는 사람과 휩쓸려가는 사람을 가르는 경계선입니다. 프랑스 귀족들을 파산시키고 1929년 월스트리트를 붕괴시키고 일본의 버블 경제를 꺼뜨렸던 바로 그 힘들이 단지 현대적인 옷으로 갈아입었을 뿐 오늘날에도 여전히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은 당신에게 환상에서 벗어나 지속되는 무언가를 구축할 힘을 줍니다. 시장 붕괴, 통화가치 하락 또는 정치적 변화도 당신에게서 빼앗아 갈 수 없는 무언가를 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역사는 단순히 암기 과목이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치트키입니다. 부는 당신에게 알려진 것과 다릅니다. 금융 시스템은 당신이 숫자를 좇을 때 번성합니다. 숫자는 조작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가치는 위조하기 어렵습니다. 가치는 붕괴에 저항합니다. 그리고 투기적인 부와 달리 가치는 모든 환상이 사라졌을 때에도 그 자리에 남아 있을 것입니다. 이 둘의 차이를 구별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경제사에서 가장 오래되고 위험한 속임수 중 하나를 꿰뚫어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역사는 반복되지 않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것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역사는 똑같은 방식으로 당신을 무너뜨릴 것입니다.